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조지아주의 한 대학 캠퍼스 내에서 여학생이 살해당했다는 충격적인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하는데, 미국의 대학 캠퍼스 내에서 총격 사건이 왕왕 발생하긴 했어도 비교적 안전한 장소로 간주돼 왔는데 여학생이 그것도 벌건 대낮에 살해됐다는 뉴스 보도가 많은 충격을 주고 있네요. 이번 사건은 조지아주 애선스에 있는 조지아 대학교 시스템의 오거스타 캠퍼스에서 이 대학의 간호학과 학생인 레이큰 호프 라일리가 살해당한 사건이거든요. 해당 사건의 용의자로 호세 안토니오 이바라라는 남성이 검거됐다고 조지아 대학교 경찰 당국이 밝혔는데요. 해당 용의자는 이 학교의 재학생이 아니었으며 피해자와는 일면식도 없는 사이인 것으로 알려졌어요. 조지아 대학교의 경찰서장인 제프 클라크는 금요일 기자회견에서 나쁜 의도를 가지고 한 개인을 노린 사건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클라크 서장은 범인에 대해서는 중범죄살인과 허위감금 및 납치, 은폐 등의 혐의를 적용할 예정이라고 덧붙였어요. 경찰은 캠퍼스 보안 카메라에 찍힌 영상을 토대로 라일리의 살인 용의자로 호세 이바라를 특정해낼 수 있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해당 사건은 목요일 정오쯤 라일리가 교내 캠퍼스 내에서 조깅을 하고 돌아오지 않자 걱정하는 친구로부터 전화를 받은 경찰 당국이 실종된 라일리를 찾는 과정에서 목요일 오후 12시 38분경 라일리의 시신을 교내 호수 근처의 브럼비 홀에서 발견했는데, 그녀를 부검한 결과 그녀는 둔기에 의한 외상으로 사망한 것으로 밝혀졌어요. 한마디로 그녀 머리를 강한 물체로 내리쳐 살해한 것인데, 아무래도 용의자가 성폭행을 시도하려다가 극렬하게 저항하는 그녀를 그렇게 살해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용의자가 자신이 불법 체류자이니까 신분이 노출 안 될 수 있다는 생각으로 그렇게 한 건 아닌지 모르겠네요. 해당 대학교의 경찰서장인 클라크는 용의자는 조지아주 애선스 거주자이며 범죄 기록은 없지만 시민권자나 오거스타 대학의 학생은 아니며 두 사람은 서로 모르는 사이인 것으로 파악됐다고 덧붙였습니다. 해당 사건의 용의자인 호세 안토니오 이바라의 형은 금요일 밤 위조된 영주권을 소지한 혐의로 연방 기소된 후 주정부 시설에 구금돼 있다고 조지아주 중부지방검찰청이 밝혔습니다. 베네수엘라 출신인 용의자와 마찬가지로 불법 체류자인 그의 형인 디에고 이바라는 위조문서 소지 혐의로 기소돼 최대 10년의 징역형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그의 영주권이 가짜라는 사실은 이번 살인사건의 수사가 진행되는 과정에서 그가 용의자와 형제 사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 경찰이 수사를 보강하기 위해 그를 찾아갔고, 경찰관들의 신분증 요청에 그가 영주권을 제시했지만 가짜인 것으로 밝혀진 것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살인을 저지른 이바라는 지난 2022년 9월 달에 불법적으로 텍사스주 엘파소로 건너와 미국 관세국경보호국에서 구금돼 있다가 풀려난 것으로 보도되고 있거든요. 아니, 상식적으로 생각해 볼 때 불법 이민자로 구금됐다면 왔던 나라로 돌려보내는 것이 맞는 것 같은데 미국의 이민 정책이 뭔가 이상하게 돌아가는 것 같네요.
바이든 대통령이 현재 미국 국경 문제 때문에 공화당으로부터 많은 공격을 받고 있는 것 같은데 이번 사건으로 인해 더욱 공격 수위가 높아질 것 같네요. 사실 불법 이민자들이 미국으로 건너와서 미국 치안 문제가 불안해진다면 좋아할 미국 사람들은 없겠지요. 이번 영상에서는 조지아 대학교의 간호학과 학생이 교내 캠퍼스 내에서 벌건 대낮에 살해당했다는 충격적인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다음 소식대에는 또 다른 새로운 내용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고 있으며 알람 설정 또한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